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르세데스의 벤츠의 최신작 S클래스의 찐 고성능 차량인 s63e 퍼포먼스입니다. 이 차량은 최고 수준의 성능과 첨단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이죠. 현재 국내에 입항되는 물량이 극소량으로만 들어와 배정받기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인데, 하지만 또 정 팀장이 이번 주 십칠 일 이후 신속하게 출고가 가능하도록 딱 한 대 구해두어 컬러 조합도 너무나 이쁜 색상으로 준비해 두었으니 선착순으로 출고 가능합니다. 이런 기회가 흔하지 않은 상황으로 리스로만 진행 가능하니 참고하여 연락주시면 정말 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량 함께 살펴보시죠. s63e 퍼포먼스의 전면부는 우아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주죠. AMG 전용 그릴과 최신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차량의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S클래스 full change 이후 찐 고성능으로 이전에는 십이 기통으로 나왔었는데 이번 모델은 영 점 사 리터 브이 팔 기통짜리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여 무려 팔백이 마력에 백사십오 점 팔 토크의 힘으로 제로백이 무려 삼 점 삼 초로 어마무시합니다. 측면에서 보면 긴 휠베이스와 낮은 차체가 유려한 라인을 자랑하며 후면부에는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듀얼 배기 시스템으로 강력한 배기음을 자랑합니다. 충전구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운전석 쪽에는 전기 플러그, 조수석 쪽에는 주유구로 나뉘어져 있네요. s63e 퍼포먼스의 실내는 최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으로 완성되었죠. 가죽 시트와 알칸타라 소재가 사용된 인테리어는 탁월한 착좌감을 제공하여 다양한 색상 옵션을 통해 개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좌석은 exclusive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통풍, 열선, 메모리 시트, 그리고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multi contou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본으로 적용된 피아노 lacquer trim과 블랙 크리스탈 룩 센터 콘솔이 적용되었고, 중앙엔 십이 점 삼 인치 쓰리디 계기판과 지문인식이 가능한 십이 점 팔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물리적 버튼이 사라지면서 모든 기능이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부메스터 서라운드 시스템과 active ambient light, 디자이너 벨트 버클과 뒷좌석 모니터 등등 편의 기능은 전부 들어갔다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보통 고성능 차량은 실내 공간이 협소하지만 S클래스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으로 넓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자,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벤츠 S63 E 퍼포먼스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최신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이죠. 이번 달 십오 일 차량이 전시장에 도착하여 삼 일 안쪽으로 인도가 가능하도록 세팅해 두어 놨습니다. 색상 그라파이트 메탈릭, 시트는 베이지 시트로 정말 구하기 어려운 차량이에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니라 이번 기회 놓치면 언제 다시 배정받을 수 있을지 모르니 빠르게 받고 싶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고성능 차량을 선호하면서도 실용성과 효율성을 중요시하는 운전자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